아, 진짜 렉 걸려. 제가 오늘 친구하고 해볼 건데 자꾸 렉이 걸려요. 그래서 <laughs> 이상하게 제가 렉이 걸려서 잠시 이렇게 했고요. 그리고 나갔다.
메뉴를 다 지우세요.
아, 지금 제 옆에 친구가 쫑알쫑알 돼가지고 완전 짜증나요. 그래서 지금 와이파이를 안 틀고 있는데 들으면 들어오게 되는 거죠.
메뉴 다 지우세요.
메뉴 다 지웠어, 친구. 아이고 진짜. 아이고 진짜.
메뉴 다 지우세요.
어, 윤아야. 윤아야!
네.
너 사과 먹는데 빨리 나와.
이차. 네.
응. 오빠는 사과 안 먹은대?
네. 방에 들어가서 먹으면 돼요?
어디 방에 들어가서 먹는다고?
저기. 안 할래.
들어가서 뭐 하려고?
안 할래.
아니, 우리는 절대 안 돼. 침대 위로 안 갖고 가, 우리는 음식. 여기서 먹고 가.
민수 오빠도 그래요?
응.
민수 오빠 어디 갔어요?
갔잖아.
방금요?
옹전 갔잖아. 아까 간다고 했잖아, 오빠가. 어. 자.
이제 군대 들어갔어요?
어, 부대 갔어, 복귀했어. 윤원이가 사과를 먹어야 되는데, 저놈 새끼 방구를 뻥뻥 깨더만 똥 잘 쌌으면 이런 걸 먹어야 되는데.
아, 네.
어? 김윤호, 너도 와서 사과 좀 먹어라.
저도 어제 고모 옆에서 방구 뿡뿡 깼어요.
어쩐지 냄, 여, 그러니까 얘가 공기가 이상하잖아. 지금 멀쩡하잖아. 방구 안 끼니까.
야, 니나 들어가.
고모 어제 그랬죠? 어쩐지 고모 옆에서 방구 냄새가 나더라 했죠.
아씨. 야! 야! 야, 때리지 마라.
네가 꼈다며! 지가 껴놓고 고모 냄새, 뭐 방구 냄새 난다고.
야, 이상민 때리, 아니, 박규현 때리지 말라고.
고모한테 방구를 한 번도 안 꼈어.
아씨. 아. 아. 때리지 말라고 좀. 아, 진짜. 아, 진짜. 너 진짜 죽여버린다. 와. 아, 니나 죽여버린다. 야, 일로 와. 너 죽어야 돼. 죽어야 돼. 박규현.
이거 계란도 먹어라.
응, 까는 거.
소금은 어디 있어요?
소금도?
네.
응, 먹을 거면, 응, 하나 다 갖다 먹어. 찍어. 바닥에 깔렸으니까 살짝 찍어. 울지 마. 야, 야, 뭐 자르려고? 그냥 들고 비워. 왜 그걸 다 또 쪼져가지고 저기 하려고 그래.
노른자 빼.
안 돼, 계란 같이 먹어. 노른자 그렇게 큰 것도 아닌데. 자,
아, 잠시만요. 잠시 녹화 중.
계란은 노른자. 음.
네, 어, 제가 오늘, 어, 잠시만요. 음, 아, 제가 지금, 아, 어디 와 있어서 그냥 이렇게 마크 통신을 하는 건데.
아, 야, 아빠 한, 시- 한 시간만 자야 돼. 나 새끼야.
가라, 우리 한 시간만 고수업 치자, 얘들아.
네.
네!
아, 저 그러면,
고속 친다고?
어. 얘네들 용돈 있는데 내가 다 오늘 갉아버려야지.
아, 저 오늘은 그러면 이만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저도요.
어?
네, 그럼 안녕.